아무런 자격도
주아 사랑해요. 옳지, 사랑해요.
아무런 소망도 나를 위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기도할게요. 예수님. <laughs> 사랑해요. 어이구, 사랑해요. 엄마도 사랑해요.
이 낮은 날
우리 구호 한번 할까? 구호. 구호 준비. 야! 그렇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살았습니다.
이제 나는
만세, 만세, 만세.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어이구 잘해. 어이구 우리 아들. 어이구 아들. 어, 만세, 만세, 만세. 다리 흔들어, 다리 흔들어. 좋아.
그 한없는 주의 사랑을
<laughs> 어, 안 나, 안 나. 아, 다리 흔들어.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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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뺏는다, 또 뺏어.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너 그러다 주아가 너 또 문다, 야.
아멘.
네?
이런 찬양으로 우리 이 시간 곡이 좀 낯설긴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같이 찬양하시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야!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아무런 자격도 아무런 자격도 없는
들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
아무런 소망도
주아 똥 쌌어. 똥 쌌다고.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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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시네 이 낮은 날 위에.
어. 뭐 내가 가야 돼?
다시 한번 아무런 자격도 아무런 자격도 없는 나를 위해
나, 나, 누나, 아, 사랑해.
아무런 소망도 없는 나를 위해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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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시네 이 낮은 날 위해.
어이구, 어, 뭐 없어, 그치? 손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좋아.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어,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어이구 저리요. 어이구 잘 걸어. 어이구 잘 아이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나는
<laughs> 감사해요. 또 엄마 주세요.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아빠, 아빠, 어? 아빠? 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어이구 잘 놀아. 우리 루, 루아가 주아를 잘 놀아주고 있어요.
일어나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아침부터. 그쵸? 우리 주아 어저께 예배 마치고 바로 자고 일찍 자가지고 일찍 일어났네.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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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네 세상 끝날까지.
루아도 주는 거야?
네, 그만해.
이제 나는 이제
이런 받아도 대박이야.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그래서 응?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응. 왜?
시작!
안에 기쁨으로
큐! 엄마, 엄마 잠깐만 봐봐.
주아 신났어.
시작! 큐!
걸어가겠네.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아이고 주아 신났다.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아유, 컨디션이 돌아왔어. 홍시 먹방이겠습니다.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홍시가 얼마나 잘 먹는지 몰라요.
숟가락, 숟가락
그
홍시
먹으면 안 먹어.
<laughs> 안 먹어?
한없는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아멘.